삼각김밥도 있고, 이게 전복죽도 있고, 예, 혈이곰탕도 있고. 주 맛있어? 어? 맛있나? 오, 잘 먹는다. 오, 잘 먹는다. 오, 잘 먹는다. 오, 잘 먹는다. 여기는 경포대입니다. 경포대 입구에서 우리는 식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경포대 입구입니다. 인정사 경포대 입구. 엄마는 또 김치를 가져갖고 또 주고 있습니다.
볶음 김치.
음. 아, 아빠는 또 몰골이, 몰골, 아빠 몰골 또 보여줘야 기석이가 또 안심을 하지.
아이, 우리 세수 다 하고 얼굴 석기 다 바르고 선크림까지 다 발랐다 우리.
응, 응. 세수 다 하고. 예, 어제는 하나콘도, 하나콘도에서 잤습니다.
자기는 하는 건다.
어떻게 됐든 간에 하나콘도에서 잠을 잘 자고 이제 지금 여기 경포대로 넘어왔습니다.
확실하다.